특별히 오늘 강의하는 내용 어, 또는 여러 가지 어, 영상 자료들은요, 절대로 우리 성도님들께서 어, 다른 곳에서 나누시지는 말길 바랍니다. 워낙 소송이 많다 보니까요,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좀 책임을 져야 되는 문제가 있어서 어, 결코 어, 주변 분들에게 필요한 정보는 제가 따로 드릴 터이니까 나누시지는 말길 간곡하게 간절하게 먼저 부탁을 드려봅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이단 피해의 가장 큰 요인은 겉만 보고 판단하거나 검증 없이 관계를 맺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혹시 여러분들 지나가시다가 대한예수교 장로회라고 하는 간판이 있다면 어? 우리 교회도 장로교회인데 똑같은 교회이구만 이라고 해서 그 교회를 믿고 여러분들이 신뢰하는 경우들이 있는지요? 어, 여행을 갔거나 또는 멀리 떠나셨을 때 교회를 잠시 여러분들의 교회를 떠나서 예배를 드릴 때 그냥 장로교 간판만 있다고 해서 가까운 곳에 예배를 드렸던 경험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우리나라의 대한예수교 장로회라고 하는 교단만 이백팔십 개 이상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장로교회가 워낙 많이 나뉘어져 있어서 참 안타깝고 아픈 마음이 큽니다. 그런 가운데 이단들이 야, 장로교회는 꽤 많이 나뉘어진 것 같아. 그래? 그럼 앞으로 우리도 장로교회 간판을 쓸까? 그럼 사람들이 우리가 이단인지 잘 모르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으로 장로교회 간판을 다는 이단이 우리나라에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침례교 이름을 도용하는 이단이 두 번째로 많고, 여러분들 교단 안에 속해 있겠지만 감리교, 성결교, 순복음교회 같은 이런 정통교단의 이름을 도용하는 이단들이 생각보다 많아졌습니다. 사람 함부로 의심할 수 없고 사람 함부로 색안경 끼고 볼 수 없으며 교회 함부로 의심할 수 없다는 건 저도 동의합니다. 하지만 교회의 모습을 띠고 활동하는 양의 탈로 접근하는 이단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의 최소한의 어, 우리가 어, 관심, 확인, 검증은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까 오해는 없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라고 하는 이름을 써도 법적인 제재가 없기 때문에 이왕이사 대한예수교 장로회란 이름 괜찮지 않겠습니다. 아, 괜찮지 않겠습니까? 교회 이름은 또 어떻습니까? 요즘 이단들이 좋아하는 이름들, 앞에 영상을 좀 보셨겠지만 어, 여러 가지 비슷한 이름들을 많이 사용하는 중에 사랑의 교회, 온누리교회, 소망교회 이름도 이단들이 즐겨 사용하는 이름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 그 같은 이름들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정통교회를 의미하는 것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사랑의 교회라고 써 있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랑의 교회라고 생각하는 착각, 정통교회일 거라고 하는 착각도 어, 있을 수 있다는 것에 한 번만 더 검증해 주시고, 한 번만 더 확인해 주시고, 한 번만 더 돌다리를 두들겨 봐달라는 이 부탁이 여러분들의 삶에 참 많은 곳에 적용되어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바람하지 않습니다. 교회 이름을 그래서 잘 알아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어, 예전에 혹시 여러분들 아시는 빅뱅의 태양이라고 하는 친구, 어, 민효린이라고 하는 영화배우가 결혼을 했습니다. 이 소식을 듣자마자 저는 단번에 저 친구들의 결혼식 장소와 주례자를 맞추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오지랖이 넓어서가 아니라 이 두 친구는 구원파라고 하는 이단에 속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친구들이 속한 구원파의 본부교회에서 결혼하겠고 주례는 구원파 교주가 서지 않겠나라고 하는 제 예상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구원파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나라의 구원파가 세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 세월호 사건과 연관이 된 유병언 구원파라는 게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박옥수 구원파라고 성경 세미나라고 해서 가끔 방송에 또는 마을버스 광고판에서 보셨던 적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박옥수라고 하는 꽤 유명한 사람이 있고요. 세 번째 구원파는 우리에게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우리가 잘 모르는 가운데 그 무관심 속에 한국 땅에만 수백 개가 넘는 교회를 세웠고 해외에도 수백 개가 넘는 교회를 건축한 이단 단체가 하나가 있는데 바로 이요한이라고 하는 구원파가 있습니다. 요 세 번째 구원파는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기 때문에 이 기회에 한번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여러분들 동네에도 아마 하나씩 좀 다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요 구원파의 본부교회가 그럼 어디냐? 바로 경기도 과천 옆에, 혹시 경기도에서 서울에서 오늘 이 방송을 어, 시청하시는 분들은 어, 인덕원이라고 해서 어, 지하철 사 호선을 타고 가시다 보면 어, 내리시면 그 역 주변에 큰 교회가 하나가 있습니다. 근데 그 교회 이름이 어, 서울중앙교회라고 하는 전형적인 한국교회 이름을 씁니다. 다시 한번요. 서울중앙교회라고 하는 전형적인 한국교회 이름을 쓰는 그 교회가 구원파의 본부교회라는 거 혹시 여러분들 아셨습니까? 오늘